반응이 없어서 다시 한번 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니, 저랑 하자는 얘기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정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마음이 더 뜨겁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뭐, 열 명씩, 스무 명씩, 또 백 명씩, 천 명씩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의 목적은 대부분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을 듣고자 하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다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가끔씩 보면 다른 목적을 가지고 엉뚱한 생각으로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읽은 말씀 바로 앞에 보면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고발할 조건을 찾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감시의 눈을 뜨고 있었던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또 일각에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 뭐라도 하나 얻어 먹으려고, 얻어 가지려고 하는 기회주의자들도 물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두 가지 사건을 연이어서 소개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을 찾아온 두 케이스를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어린아이로 표현할 수 있겠고 하나는 부자 청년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어린아이는 성공을 했고 부자 청년은 실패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을 찾아온다면, 또 주님을 찾아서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들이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왔어요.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을 계속 가르치고 계시는데 그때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아마 부모였을 거로 짐작이 되고요. 이 어린아이들이 몇 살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몇 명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정황으로 본다고 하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 가운데서 몇 사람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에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부탁하는 거죠. 안수하여 주세요 라고 하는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앞으로 나와가지고 방해가 됐겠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옆에서 뭐라고 뭐라고 실책을 합니다. 꾸짖죠. 방해가 됐다고, 예수님 힘들게 하지 말고 지금 무슨 시간인데 하면서 그 부모들을 야단을 쳤을 겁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시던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자, 천국은 이런 사람의 것이다.
그 어린아이와 어린아이처럼 되라는 얘기는 안 하셨어요. 어린아이를 포함했겠죠. 아마 우리는 지금 글로 읽고 있지만은 당시의 상황은 예수님께서 아마 손짓이라든지 눈빛을 보내셨을 거예요. 애들 금하지 마라. 애들 오는 거 막지 마. 천국은 바로 이런 사람들의 것이야 라고 하면서 손으로 표시를 하셨을 텐데요. 예수님께서 지목하셨던 사람들은 아마 아이들을 데리고 온 부모들과 아이들일 겁니다. 그들의 목적은 예수님에게 기도받고 싶어서, 예수님에게 안수받고 싶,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받고 싶어서 예수님에게 찾아온 사람들입니다. 천국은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처럼 우리가 어려져야 되고 어리광을 피워야 되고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아마 어린아이라고 했으니까 서너 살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어집니다. 이제 막 걷기 시작하는, 아빠 손을 잡고 걸어야만 안전한 아이들이, 말도 못하는 아이들이 그냥 웅얼웅얼 거리면서 부모들의 손에 이끌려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을 것이고요. 부모가 시키는 대로 머리를 숙여서 예수님의 안수기도를 받았을 겁니다. 아마 우리가 늘 하는 식이죠. 감사하다고 해, 아멘 해, 뭐 이러면서 이제 아빠나 엄마들은 아이들을 이렇게 채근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아이들에게 안수를 하시고 그리고 그 자리를 떠나셨습니다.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은 <clears throat> 예수님에게 나오면서 안수받고 축복받고 싶은 목적으로 나왔고 그 목적을 이루었습니다. 그 순진하죠. 순진하죠. 그 예수님에게 뭔가 받고 싶고 뭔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겸손하게 머리를 숙였던 부모들과 아이들을 이야기하시면서 천국은 이런 사람들의 것이야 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을 소유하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제 다른 곳으로 좀 옮기셨어요. 그런데 그곳에 어떤 사람이 또 나타났습니다. 어떤 사람이라고 돼 있는데요. 십육 절에 보면 이 사람의 모습은 이제 전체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젊은 사람이었고요. 부자였고요. 그리고 신앙적으로 거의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미 읽어서 아시겠지만 이 사람은 실패했습니다. 예수님에게 뭐 질문을 던지면서 뭔가를 하고 싶어서 왔는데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돌아갈 때는 근심하면서 돌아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사람은 예수님 앞에 나올 때는 뻐기면서 왔을 거예요. 자랑하면서 왔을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죠. 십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십육 절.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선생님이여, 내가 선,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 젊은 부자 청년의 질문 속에서 문제가 발견됩니다. 언뜻 읽으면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심각한 문제가 이 속에 발견이 됩니다. 자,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 당시에 선생님하고 부르는 것은 최고의 존경어니까 선생님에게 이 말에 트집을 잡을 이유가 없어요.
문제는 그 다음에 나옵니다. 내가가 문제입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여러분 다 대답을 아시죠? 답을 다 아시죠? 영생을 얻는 방법은 무슨 방법밖에 없어요? 믿음으로 밖에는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자기의 공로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의 업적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의 자랑거리를 지금 들춰내고 있는 겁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자, 이 질문을 좀 풀면 이런 뜻입니다. 아마도 만약 이 장면을 영화로 꾸민다면 이 부자 청년은 이렇게 뒷짐을 지고 그 옷을 화려하게 입고 거들먹거리면서 목을 뻣뻣이 하고 예수님 앞에 나왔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 헛기침을 몇 번 했겠죠. 자기가 왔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헛기침도 하고 에헴거리면서 이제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예수 선생님, 하나님 나라를 설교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다 같은 사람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어려서부터 나는 계명을 잘 지켰고 어느 곳 하나 문제될 것이 없는 완벽한 사람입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면 누가 들어가겠습니까? 나는 일 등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면서 자기를 자랑하는 말이 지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선생님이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여러분, 영생을 얻는 것은 선한 일을 했다고 얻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은 질문부터가 틀렸습니다. 지금 답을 다 얘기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속을 모르시겠어요? 예수님이 다 아시고 이 부자 청년에게 거꾸로 묻습니다. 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그랬더니 청년이 대답을 합니다. 계명? 나 다 지켰습니다. 계명 같은 거야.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킨 것들입니다. 하면서 대답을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러면 당신은 두 가지를 더 해야 돼요. 하나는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세요. 그리고 나를 따라오세요. 이 말에 이 청년이 무너지는 겁니다. 재물이 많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려고 생각하니 엄두가 나지 않았고, 그동안 쌓아놓은 업적이 얼마나 큰데 자기 자리를 다 송두리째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겁니다. 결국 청년은 근심하다가 염려하다가 예수님을 떠나서 자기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이 짧은 사건 속에서 제자들이 놀랄 수밖에 없었겠죠. 야, 도대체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 궁금했을 겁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셔요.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게 어렵지, 차라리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쉬울 것 같아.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잖아요. 자, 그렇다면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예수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십육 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복음입니다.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냐? 무슨 선한 일을 많이 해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시는 거야. 이게 복음이죠. 하나님의 사랑이죠. 저 녀석처럼, 저 부자 청년처럼 선한 일을 많이 하고 뭐 계명도 지키고 열심도 있고 봉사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했다고 해서 영생을 얻는 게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정말 어려워. 사람은 못해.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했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는 거야. 아멘. 복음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라는 얘기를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 내 생각, 내 판단을 내려놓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생각에는요, 내가 알기로는요, 내 경험으로는요 라는 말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똑똑한지를 자랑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 것을 자랑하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한 번은 비유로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에 있는 사건인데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을 불러 앉혀놓고, 야, 내가 이야기 하나 들려줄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털어놓으신 이야기 가운데 두 사람이 등장하죠. 하나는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은 종교적으로 완벽한 사람이고 세상적으로도 높은 지체의 사람이 바리새인입니다. 아무나 바리새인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바리새인 정도가 되면은 뭐 웬만한 부도 소유하고 있는 것이고 세상적으로도 좀 괜찮은 것이고 특별히 종교적으로 완벽한 사람입니다. 세리는 세무 공무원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만 그 당시에 세리는 바닥 인생이었습니다. 아무도 상대해 주지 않는 정말 바닥 중에 바닥 인생을 사는 사람이 세리였습니다. 근데 성전에 올라왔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였는데 바리새인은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않습니다. 이 세리와도 나는 다릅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도 드린답니다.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묻고 싶어요. 이게 기도입니까? 기도 아닙니까? 기도 아닙니다. 이건 지금 기도한 게 아니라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내세우는 거예요. 근데 세리는 나왔습니다. 세리는 부끄러워서 죄송해서 사람들 앞에 같이 어울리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기도입니까? 아닙니까? 어느 게 맞는 기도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어떤 자세로 가야 되겠습니까? 이 부자 청년은 지금 바리새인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바리새인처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 선한 선생님, 나 좀 보세요. 내가 얼마나 훌륭한지 아세요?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아세요? 내가 이런 것도 했고 저런 것도 했고 대단하지 않습니까? 나 같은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 누가 들어가겠습니까? 질문부터가 잘못됐고 하는 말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내가, 내가 해야 되고 내가 했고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어떤 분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하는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열 시에 제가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제가 발표를 해야 되는데요. 제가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좀 한번 지켜봐 주세요. 기도입니까? 아닙니까? 목사가 설교 준비를 잘했습니다. 열 시간, 스무 시간 하고 달달달 외우고 연습하고 또 연습해가지고 주일날 아침에 교회 와가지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설교 준비를 꽤 열심히 했거든요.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기도입니까? 아닙니까? 그건 기도 아닙니다. 설령 아무리 준비를 많이 했다고 치더라도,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를 했다고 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제가 오늘 큰 회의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 지켜주셔야 돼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오늘 제가 강단에 올라갈 수 있어서 감사한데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하나님이 직접 설교해 주시면 안 될까요? 주님께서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게 말하는 게 맞습니다. 어린아이는 성공했고 부자 청년은 실패했습니다. 어린아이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고 부자 청년은 무릎을 꿇지 않고 자기를 내세웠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 생활을, 신앙생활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단순하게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은 주님 앞에 도와주세요라고 말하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잘할 테니까 지켜보세요라고 하는 것은 장기자랑이고요. 신앙생활은 주님 앞에 주님 도와주셔야 돼요라고 말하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구원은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이고 축복입니다. 내가 했다, 내가 하겠다라고 자기를 내세우는 것은 잘못입니다. 반대로 처음부터 나는 잘 못해요, 부족해요라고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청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주님의 은혜라면 앞으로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자 청년은 근심 가운데 떠나가면서 뒤돌아갔습니다. 누가 구원받을 수 있어요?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할 건 뭐예요? 주님 도와주세요만 고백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도와주세요라고 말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부자 청년이 주님 앞에 나와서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대신에 하나님, 주님, 제가 부족해요. 저 좀 도와주세요라고 했으면은 주님께서 끌어안아 주셨을 거예요.
근데 자기를 버리지 못하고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고 자기 공로를 자꾸 들먹거리면서 얘기했던 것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 가운데 외워주시면 도움이 될 만한 성경 구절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세 가지를 뽑으라면 그 중에 하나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 아마 우리 성도들 많이 외우실 것 같아요. 화면에 일단 올려주시겠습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다 같이 외우든지 읽든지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기서 두 가지 중요한 단어를 기억하십시오. 은혜입니다. 다 같이요. 은혜. 은혜는 뭐예요? 받을 자격이 없는데 주시는 게 은혜예요. 내가 그걸 받을 자격이 없어요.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받는다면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주시는 게 아니라 영생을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은혜예요. 그래서 그것은 바로 선물이에요. 은혜의 선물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선물 받으면서 누가 선물을 보내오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벨을 누르고 택배요라고 말하는데 밖에 나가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그거 얼마 드리면 돼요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죠? 누가 선물을 보내오면 얼마 내야 돼요라고 묻는 사람은 아마 바보 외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받으면 되거든요. 받으면 됩니다. 그냥 아멘 감사해요라고 받으면 되는 거죠. 신앙은 바로 그겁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그래 내가 너 도와줄게. 감사해요 라고 말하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부자 청년처럼 자기를 고집하는 성도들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무리 많은 일을 해왔더라도, 아무리 많은 자랑거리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내세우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몇 년 전에, 오래전에 저희 교회 장로님을 세우려고 했을 때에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아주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하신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저한테 오셔가지고 자기, 당신을 쫙 얘기를 하셨어요. 마지막 얘기는 그겁니다. 내가 아니면 누가 장로할 수 있어요? 우리 교회. 이거입니다. 그 말을 하시길래 들어보니까 진짜 많은 일을 하셨어요. 많은 일을 하셨어요. 뭐, 뭣도 했고, 뭣도 했고, 뭣도 했고, 뭣도 했고, 뭐 거의 이십, 삼십 분 동안 얘기하시는데 진짜 많은 일을 하셨더라고요. 그러시는데 마지막 말씀이 틀린 거예요. 내가 아니면 누가 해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했습니다. 은혜로 하는 거지 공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한술 꺾이셔가지고 그 다음에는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시켜주시면 잘할게요. 그래서 기도해 볼게요 라고 하고 돌려보냈는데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분을 명단에서 뺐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얼마 뒤에 교회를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교회도 안 나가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우리 가운데 부자 청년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내 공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감당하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말하십시오. 하나님 지켜주세요라고 말하십시오. 아멘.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말하십시오. 내가 이것도 했고 저것도 했고 많은 일을 했사오니 내가, 내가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 라고 자랑하지 마십시오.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아무 쓸모가 없더라고요. 하나님 그런 걸 들으시는 게 아니라, 그래 내가 기도해 줄게. 야야야 애들 내보내지 마. 뭐라고 하지 마. 애들 얼마나 귀한 줄 알아? 이런 애들이 하나님 나라를, 천국을 소유하는 사람들이야. 이리 와 이리 와 하고서 애들을 끌어안으시고 예수님 그 아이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셨어요. 그게 하나님이시고 그게 예수님이 아니십니까? 헛기침 퍽퍽 해가면서 애매가면서 내가 얼마나 잘났는지 아세요? 나 같은 사람이 아니면 누가 영생을 얻겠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근심하며 돌아갔어요. 그럼 주님 앞에 자기를 낮추고 내 생각과 내 판단을 낮추고 주님 앞에 목소리를 좀 낮추고 순종하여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한 것들을 자랑할 것도 없고요. 잘 못했고 아무것도 해놓은 게 없다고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자세가 중요한 거죠. 지금 이 자세가 중요한 거죠. 오늘의 자세가 중요한 거죠. 오늘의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주님, 저는 부족해요. 도와주세요. 한번 해볼까요? 주님, 부족합니다. 도와주세요. 이게 정답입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믿음 안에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점, 저마다 높아지고자 하는 욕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더 많이 말해야 되고 더 많이 자랑해야 되고 더 많이 드러내야 되는 세상을 저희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비워야 되고 이웃의 말을 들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축복을 간구하며 무릎을 꿇었던 어린아이들처럼 우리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게 도와주시고, 행여라도 부자 청년처럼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선전하는 자들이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겸손케 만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부족합니다. 주님 죄인입니다. 불쌍히 여겨 주세요라고 얘기했던 세리의 기도를 배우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무슨 일을 해왔는지를 자랑하지 말게 하시고 겸손하게 주의 뜻을 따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천국을 사모하고 천국을 소유하는 천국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